드디어 어제 이 사건을 세상에 알린 내부 고발자들하고 처음으로 직접 대면을 했습니다. 최순실 재판의 9차 공판 증인으로 오전에는 미르재단의 이성한 전 사무총장 나왔고요. 오후에는 WK의 고영태 전 이사가 나왔는데 이 공판 밤 10시 반까지 이어졌습니다. 무엇보다도 관심이 모아졌던 건 두 달간 잠적해 있던 고영태 씨였죠. 첫 대면에서 최순실 씨도 고영태 씨도 모두 할 말이 많을 거다 예상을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거침없는 말들이 오고 갔습니다. 최순실 씨는 상당히 신경질적으로 반응을 했다는 얘기도 전해지죠. 자, 최순실 게이트 진상규명을 위한 국회 국정조사특위 위원입니다. 더불어민주당 손혜원 의원 연결을 해보죠. 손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제 9차 공판을 본 총평이자 촌평 한마디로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진짜 유치하죠. <laughs> 막장 드라마라고 얘기하지만 국민들은 그 막장 드라마가 그 목표가 어디 있는지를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렇게 치정으로 몰고 가고 불륜으로 몰고 가서 그들이 원하는 목표는 뭘까요? 그 손자까지 둔 그 할머니죠.
예, 예.
할머니로 불리우는 이 최순실이라는 60대 여자가
최순실 할머니. 예.
20살이나 아래인 자기들이 주장하는 업소 출신의 이 남자와 자기들이 스스로 지금 불륜을 맺었다라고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본질을 흐리려고 그 부분을 자꾸 사생활 쪽 이야기만 건드린다 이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로 생각하면 이것은 아니라고 부정을 해야 될 그럴 정말 이루 눈뜨고 볼 수 없는 이런 막장 드라마 같은 얘기를 자기들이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laughs> 최순실 씨 측에서 어제 그 부분 계속 얘기했어요.
네. 네.
오히려 부정을 해야 되는 부끄러운 일인데 자꾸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참 이상하다.
그렇지요.
유치하다. 한마디로.
그렇죠. 이게 유치 정도로 표현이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렇게 창피한 일을 앞으로 내세우면서까지 숨기고 싶은 뭔가 비밀이 있는 거죠.
차라리 그쪽 창피한 게 나을 정도로 더 치명적인 게 있다 이 말씀.
그렇지요. 그렇지요.
그렇죠.
근데 그 목표에는 제가 보기에는 두 사람이 목표가 함께하고 있는 거죠.
예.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
아하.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그 이재경 변호사 하는 걸 보면요.
예.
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관계를 끊으려고 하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이 끊으려는 노력을 하고 최순실은 자기가 했던 그 지금 국정농단의 모든 것들을 이 고영태와 차은택한테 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미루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 국민을 정말 뭘로 보는 건지 저는 너무 정말 참 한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 씨한테 미루고 최순실은 고영태, 차은택한테 미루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그러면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과정에서 이제 사람들, 시민들한테 국민들이 이것을 제대로 보지 못하게끔 눈을 흐리는 거죠.
예, 예.
이 얘기들을 앞으로 내세움으로써.
알겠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어제 공판 유치하다 이러셨는데
네. 아, 유치하다는 말로도 표현이 잘 안 됩니다. 반말을 호도하고 있죠.
그래.
국민들의 시선을 흐리기 위해서. 그래서 계속 불륜과 이 자극적인 이야기들을 끌어내서 실제로 이 안에 있었던 사실에 대한 얘기들을 꺼내지 못하게, 그걸 기억하지 못하게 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손혜원 의원을 저희가 오늘 모신 이유는 고영태 씨하고 계속 연락을 주고받으시면서 접촉을 유지하면서 이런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아, 저는 그건 아니고요. 노승일 씨하고는 계속 연락을 유지하지만 고영태 씨는 단 한 번, 저는 진짜 네, 노승일 씨가 데려온 밖에는 <laughs> 없습니다.
예. 아, 그러셨어요? 아, 그러시군요.
사실은.
그렇지만 관심을 가지고 계속 SNS를 통해서라든지 뭔가 관심을 촉구하고 계시는 분이어서 제가 오늘 모셨는데,
아, 그럼요. 도와줄 수 있는 게 있다면 제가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겉으로 나타나지 않으려고 그러고 좀 피하려고 하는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예. 그래요? 왜 자꾸 두 달 동안 잠적해 있었던 것도 그렇고 왜 이렇게 피하려고, 도움 주려는 사람도 좀 피하려고 할까요?
네. 아, 왜냐하면 너무 많은 걸 알고 있겠죠.
너무 많은 걸 알아서?
이 국정농단에 있어서 최순실에 대해서 너무 많은 A부터 G까지 모든 걸 알고 있는 사람이 저는 고영태 씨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어제 그래서 저 증언대에 서가지고 그거 다 털어낸 거 아닙니까?
아, 그건 저는 뭐 빙산의 일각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아, 어제 털어낸 것도 빙산의 일각?
그럼요. 훨씬 더 많은 거를 알고 있는 사람일 것입니다. 그래서 더 위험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본인이 나와서 그냥 여기서 다 풀어야 되는데 본인이 말하고 싶지 않은 것이 있을 것이고 그쵸, 숨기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에 아마도 그 노승일 씨 같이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하거나 나오지 않는 거라고 저는 제 생각엔 그렇게 추측을 합니다.
아, 예. 그렇게 판단하고 계시는 거. 너무 많은 어마어마한 것들을 알고 있는데 그것들을 어디까지 털어놔야 될까, 이 부분도 정리가 사실은 좀 혼란스러운 상황.
네.
이렇다 보니까 잠적하는 게 아닌가.
그렇죠. 오랫동안 둘이 알고 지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오래 알았죠.
그리고 그 어제 뭐 인사 문제를 저 노승일과 고영태가 다 했다, 차은택이 다 했다. 아니 그 사람들 데려온 게 누군데?
누군데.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얼마나 인력이 풀이 없으면 그런 사람들한테 사람을 추천받았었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리고 지금 와서는 그것을 핑계대고 있고 그들이 잘못해서 그들이 사람을 잘못 선택해서 하지 나는 죄가 없다.
예, 예. 예.
대통령도 똑같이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교문수석과 장관과 차관급의 모든 인사를 다 차은택의 사람으로 고영태 사람으로 K스포츠 미르재단을 다 해놓고.
예, 예. 알겠습니다. 어제 그 나온 얘기들 제가 잠깐만 요약을 해볼게요. 뭐냐면 최순실 씨가 연설문 수정하는 걸 내가 봤다.
네.
또 최 씨가 K스포츠 재단 관련 내부 보고서를 박근혜 대통령에게 전달했다는 얘기 들었다.
네.
또 대통령이 나 바쁜데 자꾸 부른다면서 청와대 갈 때마다 최순실 씨가 짜증을 냈다.
네.
이런 얘기도 했고, 최순실 씨 뜻대로 인사가 이루어지더라.
네.
예산이 짜지더라.
네.
이런 얘기들을 털어놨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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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카더라 통신이 아니라 본인이 직접 겪은 걸 어제 털어놓은 거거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이 부분 중에서도 조금 전 말씀하신 그 인사 개입 문제, 저는 그게 굉장히 심각하게 들렸어요.
네.
뭐냐면 최순실 씨가 김대섭 인천공항 세관장 임명에도 관여했다.
네.
나한테 누구를 <laughs> 그러니까요.
그것뿐이겠습니까? 네.
나한테 누구 시키는 게 좋겠냐고 물어서 난 잘 몰라갖고 류상영 부장한테 물었더니 김대섭이라는 사람이 이력서를 가져왔다.
그러니까.
그 후에 류상영하고 내가 김대섭을 만났고 상품권을 건네받았다. 그 상품권이 최순실 씨한테 전달된 걸로 안다. 그럼 이거는 지금 고영태 증언대로라면 상품권 받고 인천공항 세관장 자리를 판 거잖아요.
네. 내가 외식한 거죠. 아무것도 아닌 게.
아,
<laughs> 그거 지금 이거를 지금 이게 새로운 게 아니고요.
예.
차은택이 했던 지금까지 교문수석, 문화부 장관, 문화부 차관, 그 모든 것들을 한번 보십시오.
예. 예.
그것뿐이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청와대 관련되는 사람들도 지금 최순실이 인사를 했다라는 정황이 드러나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과연 인천공항 세관장 자리뿐이었겠는가? 지금까지 알려진 그것뿐이었겠는가라는 생각해서.
그럼요. 그럼요. 네.
근데 박 대통령 지금 말합니다. 헌재에 제출한 준비서면 보면요.
네.
대통령은 최순실을 평범한 가정주부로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그걸 끊고 있는 거죠, 지금.
아, 평범한 가정주부로 정말 알았을 가능성은 전혀 없겠습니까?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국민은 뭘로 보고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까? 일요일마다 들어가고 한 시간에 한 번씩 전화를 했다는데 못 입는 거 하나, 뭐 하나 본인 스스로 결정 안 하고 최순실한테 연락을 했다는 건데 마치 엄마같이.
예. 예. 아하, 알겠습니다. 자신과 선긋기 하기 위해서 계속 평범한 가정주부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
여기 어제 얘기 중에 아주 재밌는 얘기 하나 있는데 그 이성한 씨가 나왔잖아요.
뭐요? 이성한 씨 오전에 나왔죠.
네, 근데 이성한 씨가 그 강가의 고수부지에서 했던 얘기들을 하니까 최순실이 깜짝 놀라잖아요. 너 녹음 안 하기로 했잖아 라고 얘기를 하잖아.
서로 핸드폰 놓고 만나기로 했는데 너 그거 내 말 어떻게 녹음했어? 이렇게 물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웃기지 않아요? 그 핸드폰을 놓고 한 게 아니라 옆에서 고영태 씨가 그 이성한 씨한테 핸드폰을 이제 맡겼다는 거 아닙니까? 고영태 씨한테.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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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맡겼다는 거예요.
고영태 씨가 어레인지를 했고.
예.
그러니까 그것도 그 얘기를 얼떨결에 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성한 씨는 이 사람이 하도 말을 바꾸고 믿을 수가 없으니까 모함을 하고 그러니까 미리 작은 녹음기를 준비를 해간 거죠, 주머니 속에.
아하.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선 이것을 딱 내놨는데 거기서 얼떨결에 너 녹음 안 했는데 무슨 소리야 라고 튀어나온 거죠.
아하, 그 부분도 참,
그리고 국정농단에 지금 관련이 된 사람이 고영태를 앞에 놓고 그렇게 둘이서 이랬느니 저랬느니를 자기가 직접 물어본다는 게 얼마나 창피한 얘기입니까, 그 얘기가.
참 어떻게 보면 코미디 같은.
어? 너 무슨 뭐 여자 관계 있었어? 뭐 너 신용불량이었잖아. 내가 집 얻어줬잖아. 뭐야 그건 도대체.
예.
그게 뭐예요? 거기서 그 얘기를 왜 합니까?
알겠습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얼마나 급했으면.
네, 얼마나 숨기고 싶은 게 많았으면, 그죠? 그쪽으로 틀어가는 거죠. 국민들이, 시청자분들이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예. 본질을 정확히 꿰뚫으면서 이 심판, 재판들 봐야 된다 말씀인데.
그렇죠.
근데 지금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도 고영태 씨가 증인으로 채택이 돼 있어요.
네.
이거는 박 대통령 측이 원해서 증인으로 채택이 된 건데, 근데 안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떻게 나갈까요? 안 나갈까요? 고영태 씨가.
고영태 씨가 잘 겉으로 나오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너무 많이 입어서 될 수 있으면 얼굴을 드러내지 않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아무데나 쉽사리 나오는 대로 다 나갈 것 같지는 않다라는 게 제 추측이고요. 네.
그렇다면은 특히 이건 박 대통령 측이 요청한 자리이기 때문에 나가면 굉장히 다른 쪽으로 호도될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네네.
이 부분을 염려하는 거겠군요.
네네. 네네. 그리고 지금 우리가 박사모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국회에도 박사모가 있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아침마다 임시국회 열릴 때마다 저는 친박 국회의원들이라고 얘기하는 대신에 박사모 국회의원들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laughs>
전 그 3선, 4선, 4선 의원들이 모두가 다 나와서 피켓을 들고 이미 그 징계를 받은 표창원 사퇴하라는 거를 아침마다 붙잡고 외치고 있는데 제가 그 장면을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들이 후한무치하기는 최순실이나 박근혜 대통령이나 똑같구나. 이 사람들이 일맥상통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이 탄핵이 아니고요. 제가 보기에는 정권 유지입니다.
알겠습니다.